안녕하세요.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했습니다. 아, 참여했습니다. Hi. Indonesia in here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질문 또 있네. 어, 까, 오늘 푹 쉬었어요. 푹 쉬어서 그 내일 제 웃는 남자 공연 마지막이기도 하고, 그래서 어, 생각나서 진짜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 켜봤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죠? 웃는 남자 보고 울었어요. <clears throat> 저도 거의 매 공연마다 울고 있습니다. 음. 여러분들의 그냥 생각나서 왔어요. 진짜 오랜만에. 질문 한번 볼까요? 백현이가 하는데 아주 재밌더라고. How are you? I'm good. 저녁 저는 <clears throat> 일 인 음, 베트남 쌈 먹었어요. <clears throat> 음, 네, 오늘 맛있는 거 먹었습니다. 아, 지금 매우 호떡이 먹고 싶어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 건강도 조심하세요. 관리 잘하세요. 음. <laughs> 이거 뭐 그냥 뭐 질문이 뭐 거의 질문이 뭐 거의 그 뭐야 제 잘생겼다는 거밖에 없네요. 왜, 왜 잘생겼냐고. 그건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아실 거예요. <clears throat> 내일 자격증 시험 보신다고 화이팅. 떡국 먹었죠? 오빠 머리 염색한 거예요? 스프레이요? 이게 아직 이게 스프레이라고 하기엔 좀, 제 빨간 머리 이제 일월 일일에 바로 염색했는데 오랜만에 그 인스타 들어 제 얼굴 보신 건가요? <laughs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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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얀 구름 이라고 써있어서 불러봤어요. <clears throat> 목 괜찮아요. 아, 이게 공연을, 웃는 남자 공연, 공연을 할 때마다 몸살에 걸려요. 제가 공연할 때마다 이제 내일은 없다라는 생각으로 항상 공연을 하고 있는데, 아휴, 공연 끝날 때마다 매일 그 몸살에 걸려요. 그리고 이제 공연을 끝나고 집에 가면은 이제 잠이 잘 안 오죠, 이제. 특히 밤 공연하면 이제 <clears throat> 이게 좀 업돼 있으니까 제가 텐션이 올라가 있으니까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. 요즘 많은 연예인들 분들께서 재밌는 거 하더라고. 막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뭐, 뭐 이것저것 뭐 추천해주세요 막 이런 거 하더라고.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수, 수호라인에 포함시키려는 사람. 뭐 딱히 그런 <clears throat> 사람은 없어요. 그냥 일단 제 한예종 동문들, 음, 동문들, 친한 동기들, 같이 만나는 친구들, 지금 많이 알려지지 않은 배우분들, 그리고 뭐 라인이라기보다는 뭐 제가 그냥 골목 대장, 골목 대장 놀이 하는 거죠 뭐. 그냥 <laughs> 압구정동 골목에 제가 서 있을 거예요. 게임마다 버리고 왔어요. <clears throat> 네, 저는 지금 숙소입니다. 아, 이제 저 공연을 끝내려고 하니까 너무 아쉽기도, 아쉽긴, 아쉽네요. 음, 너무 아쉬워요. <clears throat> 어, 아쉽기도 한데, 이제 또 공연, 웃는 남자 공연이 끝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올해 일월을 시작을 웃는 남자로 열었지만, 이제 또 제가 또 계획하고 있는 것도 있고, 그래서 상반기 때, 음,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을 또 개인적으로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<laughs> 눈썹 꿈틀 또 해주세요. 뭐 언젠간 제 질문 보겠죠. 지금 숙소예요. 숙소예요. 놀토에서는 가사가 진짜 안 들립니다. 아, 진짜 안 들려요. 아, 묵음이던데? 세븐틴 박수 노래는 왜가 안 들려, 아예. <laughs> A lot of 엑소엘 in Egypt. 이집트에도 귀수술 하신다고 귀수술을 왜 하시는 거예요? 큰 수술 아니시길 바라고, 음, 얼른 수술 잘 받고 안 아플 거고 잘 빨리 나으시길 바랄게요. 내 질문 댓글은 그냥 투명 장치가 있나봐. 오늘 뭐 먹었어요? 베트남 쌈. 베트남 팬분들도 계시죠? 이거 뭐 엑소엘 분들 뭐 쓰라고 했더니 다 이게 어? 주전만 떠시고.
하, 하하, 요즘 인생이 너무 지칠 때 어떻게 극복하시나요? 요즘 너무 지치네요. 음, 일단 지칠 때는 기대야 돼요. 네. 굳이 혼자서 극복하려고 하는 뭐 그런 의지도 좋지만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. 주변 사람들한테 기대고 얘기 많이 하시고 조언도 많이 듣고 또 그런 친구가 물론 없을 수도 있지만 있다는 것 자체에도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면은 인생이 그렇게 힘들지만은 않을 거예요. <laughs> 요즘에 뮤지컬 말고 사실 뮤지컬 웃는 남자 진짜 너무 좋은데 제가 뮤지컬 공연을 하면은 쉬는 날 진짜 몸살 걸려서 아무것도 못해요. 진짜 집에만 있어요. 가끔 나가고 가끔 가끔 드라이브 하는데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사람 많은 데 가면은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 이게 계속 좀 또 뮤지컬 공연을 위해서 관리를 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이 있어서, 그러니까 좀 솔직히 말해서는 이제 공연을 하면은 이제 저 저란 사람이 많이 지워지고, 특히 연기하면 그런 것 같아요. 영화 찍건 드라마 찍건 하면 이제 저란 사람이 많이 지워지고 그 인물이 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또 이제 그거에 집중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또 제가 다른 걸 아예 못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그 와중에도 제가 지금 음, 뭐 준비하는 것도 있고 이제 작업하는 것도 있고 음. 이번 웃는 남자 특히 많은 분들께서 오셨는데 이수만 선생님께서도 와셔, 오셔서 극찬해주시고 윤호 형도 와주시고 유나랑 뭐 서현이도 오고 다른 배우분들도 오시고 다른 지인 친구들도 너무 많이 오고 박중훈 형님도 오시고 음, 이렇게 또 지인들이 와서 봐주면은 좀 또 긴장하고 하는 것 같아요.
음흠. 네, 베트남 가고 싶어요. 네, 최근에 뭐 또 세상 속 오에스티도 나왔는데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그냥 뭐 큰 이유는 없고, 사실 오늘 온 이유는 오랜만에 이제 웃는 남자 공연도 이제 곧 끝나고 저도 아쉬우니까 뭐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마무리한다는 뭐 소감을 말씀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이제 웃는 남자 공연이 끝나면은 어, 또 새로운 또 저한테 저만의 시작 준비하고 준비할 게 있으니까 음, 거기에 대해서 약간 좀 예고편 같은 느낌으로. 그리고 또, 어, 사실 어, 내일 공연에서 일단 팬들이 거의 만석이라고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되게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되게 감사드리고 거의 모든 공연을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정말 꽉 차있는 공연장에서 공연할 때마다 너무 감사드리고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. 정말 좋은 연기 그리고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고 고민하고 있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많이 부족하지만 아직은 앞으로도 계속, 어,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어, 사실 그리고 내일 마지막 공연이라서 제가 매번 뮤지컬 마지막 공연 때마다 너무 감사한 팬분들, 객석 관객분들을 위해서 이제 또 그 서, 그러니까 선물을 이렇게 드리는데, 이번에 사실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, 어, 그게 <clears throat> 어, 최근에 좀, 음, 많은 분들의 이제 건강, 건강을 위해서 일단 가장 큰 건 사실 좀 어, 최소한으로 이렇게 또, 어, 좀 접촉을 줄이는 게, 어, 좋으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, 어, 여러 가지 좀 여건상 이번에, 어, 우리 또 객-, 관객 여러분들, 엑소엘 분들에게, 어, 제가 꼭 선물을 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렇게 못 드리게 돼서 너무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.
근데 이게 사실 좀 뭐 아쉽거나 슬퍼할 일은 아닌 게 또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어 준비하는 걸 또 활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또 팬분들 가까이서 많이, 많이 만날 기회도 있고 어, 더 깊은 얘기를 나눌 기회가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또 제가 어떻게든 또 보답드릴 수 있다면은 보답드리겠습니다. 네, 어, 아직 일 회 남았지만 음, 먼저 미리 이렇게 또 우리 어, 웃는 남자를 사랑해주신 우리 많은 저희 팬 토백분들 그리고 엑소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더 좋은 뮤지컬로 또 제가 돌아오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어, 상반기 얼마 남지 않았는데 상반기가 벌써 이제 상준 하반기 이제 나누면 이제 사기 사월씩 상반기 조만간 또 여러분들께 또 새로운 모습으로 또 뵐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상상하지 못한 그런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알았죠? 그럼 저는 오늘은 이만 어, 좀 어, 영화 보다가 <laughs> 거의 일주일에 한 세 편 이상 보는 것 같은데 오늘 뭐 볼지 영화 보다가 잘 잘게요. 알았죠? 네. 질문 없고 그냥 저 몸 조심하고 사랑한다고 거의 다 얘기해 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 엑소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. 잘 자요. 아, 한 천팔백 분 정도는 내일 봐요. 디비디가 나오면 참 좋을 텐데. 그래도 이제 저 유튜브 가면은 제가 웃는 남자 부르는 게 있으니까 꼭 보세요. 웃는 남자가 공연하는 동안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웃을 수 있었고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. 무대 위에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내일 불태울게요.